올여름 정말 더우시죠? 밖은 찜통, 안은 냉장고. 이렇게 매일 에어컨 바람을 쐬다 보면 몸이 자꾸 쑤시고 두통에 피곤하고, 혹시 이거 그냥 더운 날씨 때문이라고 넘기고 계신가요? 사실은 이 증상들 바로 냉방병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냉방병의 정확한 원인과 실제로 효과 있는 예방법, 응급처치법까지 하나하나 쉽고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냉방병은 의학 용어로는 자율신경계 이상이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해 우리 몸의 체온 조절 센서가 고장난 상태예요. 실외는 삼십오 도, 실내는 이십이 도. 이렇게 급격한 온도차를 반복하다 보면 우리 몸은 뭐가 뭔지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몸은 갑자기 차가워지고 혈관은 수축되고 땀샘은 제대로 조절이 안 되면서 결국 피로와 통증, 각종 이상 반응으로 나타나는 거죠. 게다가 에어컨은 온도만 낮추는 게 아니라 습도까지 낮춥니다. 이 때문에 공기가 건조해지고 눈, 목, 피부까지 다 마르게 돼요. 이건 단순한 시원함이 아니라 몸에 부담되는 변화인 겁니다. 냉방병은 이렇게 티나지 않게 다가옵니다. 아침부터 잔잔한 두통이 계속되고 아무 이유 없이 피곤하고 의욕이 없고 몸이 으슬으슬 추운 것 같고 배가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되며 어깨와 허리는 자꾸 뻣뻣하게 아픕니다. 심한 분들은 감기처럼 콧물이 나기도 하고 여성분들은 생리통이나 생리불순이 악화되기도 하죠. 이런 증상들이 반복된다면 지금이 바로 냉방병을 잡을 타이밍입니다. 첫 번째, 에어컨 바람을 직접 맞지 마세요. 에어컨과의 거리를 두고 하루에 한두 번은 오 분 정도 환기해주세요. 창문 열기 어렵다면 주방 후드나 환풍기만 켜도 효과 있어요. 두 번째, 목, 어깨, 발은 꼭 따뜻하게. 얇은 스카프, 카디건, 실내용 슬리퍼. 이 세 가지는 여름철 냉방병 예방 삼 종 세트입니다. 세 번째, 수분 보충. 그냥 물 말고 스마트하게 하세요. 생강차, 보리차, 옥수수차 같은 따뜻한 차가 좋고 레몬즙을 탄 물이나 수분 많은 과일도 도움이 됩니다. 갈증을 느끼기 전에 마시는 습관이 중요해요. 네 번째, 움직이세요. 한 시간에 한 번씩 일어나 목 돌리기, 어깨 으쓱, 손목 돌리기만 해도 몸의 순환이 좋아지고 냉기로 인한 통증이 줄어듭니다. 다섯 번째, 얇고 긴 옷 입기. 면이나 인견처럼 통풍 잘 되는 긴 소매, 긴 바지를 입으면 체온이 일정하게 유지되어 냉방병을 예방할 수 있어요. 여섯 번째, 에어컨 필터 청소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
이 주에 한 번 필터 청소, 내부 청소는 전문가에게 계절마다 맡기면 더 좋습니다. 일곱 번째, 찬물 샤워 대신 미지근한 샤워로 마무리하세요. 몸이 갑자기 차가워지면 자율신경이 더 혼란스러워집니다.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고 수건으로 물기 완전히 닦아주는 것까지 잊지 마세요. 냉방병 증상이 느껴진다면 먼저 체온을 회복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담요나 옷으로 몸을 따뜻하게 덮고 따뜻한 차나 미지근한 물을 마시고 온찜질팩을 목, 어깨, 허리에 대어주세요. 약은 함부로 먹지 마세요. 냉방병은 감기와는 달라서 일반 감기약으로는 효과가 없습니다. 증상이 삼 일 이상 지속되거나 열, 오한, 심한 통증이 있다면 꼭 병원에서 진료받으셔야 해요. 여름이 되면 우리는 당연하듯이 에어컨을 켭니다. 하지만 그 바람 뒤에는 우리 몸이 조용히 무너지는 신호가 숨어 있을 수도 있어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 꼭 실천해보세요. 에어컨 직접 맞지 않기, 수분과 체온 관리, 환기와 스트레칭, 미지근한 샤워와 긴 옷, 그리고 에어컨 청소까지. 냉방병은 예방이 최고의 치료입니다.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놓치지 말고 올여름 건강하게 보내세요. 이 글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